11월 17일 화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새벽 묵상은 시편 142편의 말씀을 가지고 내 마음이 원통하고 참담할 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은 다윗이 굴에 있을 때 지은 마스길, 곧 기도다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142편의 표제어 마스길이란 말은 이 시편이 교훈적 성격을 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다윗이 어느 한 굴에 있었는지는 정확하게 기록되어져 있지 않지만 다윗은 쫓기는 위협 속에서 또 어려움과 환난 속에서 어느 한 굴에 머물며 가슴 아픈 마음을 가지고 이 시편을 기록한 것이 분명합니다. 시편 142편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절박한 위험과 비탄에 처했을 때 어떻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가를 다윗을 통하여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원통함, 우환, 내 영이 내 속에 내 마음이 상할 때, 비천함, 또 감옥, 이런 표현들이 계속해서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 표현들로 보아서 다윗이 처한 상황이 또 내적인 형편이 어떠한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2절에 보면은 우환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 앞에서 진술하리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죠. 또한 3절 말씀에 가보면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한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3절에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 주께서 내 길을 아셨다 라고 고백하고 있죠. 6절에 가보면 비천함을 이야기하고요. 7절에 가면 감옥과 같은 그의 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두 다 다윗이 처하고 있는 상황과 그의 마음, 그의 내적 형편을 너무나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마음이 찢어지는 듯하고 원통하며 그 마음이 상해서 견딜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다윗은 자기의 감정을 사람들에게가 아니라 하나님께 토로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영혼이 내 속에서 상할 때 비천함과 감옥과 같은 원통함과 우환이 내게 있을지라도 너무나도 원통하고 내 마음이 상하여 견딜 수 없을 때 그 마음을 사람에게 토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것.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한 마음의 자세입니다. 만약에 다윗이 사람들에게 그 마음을 쏟아냈더라면 어땠을까요? 만약 다윗이 사람들에게 그 상한 마음을 쏟아냈더라면 그 듣는 사람이 교만한 사람이었다면 그는 다윗을 멸시했을 것이고, 또한 그 듣는 사람이 경솔한 사람이었다면 다윗을 비난했을 것이며, 또한 그 사람이 거짓된 사람들이었다면 값싼 동정으로 다윗을 동정했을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그 마음을 토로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다윗의 마음이 다윗이 평생 그 마음을 지킬 수 있었던 비결이었습니다. 다윗이 그의 평생에 그 마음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은 비결이 있다면 이러한 순간순간마다 그 마음을 사람에게 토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고백하며 하나님께 내어드렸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기를 충분히 이해할 자기의 편이 이 세상엔 아무도 존재하지 않으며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4절에 보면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다윗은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다윗은 오직 하나님만이 자기의 편이라는 사실로 만족하며 하나님만을 자신의 유일한 분깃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대적들은 자기보다 강하며 감옥처럼 느껴지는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 자기를 건지사 자유롭게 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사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마지막 7절 말씀에 보면 내 영혼을 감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라고 고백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죠. 다윗은 결국 하나님께서 자기를 후대하실 것이며 악인이 아니라 의인들에게 둘러싸여 평안을 누리게 될 것이란 그 장래의 은혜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원통하고 분한 마음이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영혼을 엄습할 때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원통할 때가 너무 많고 분할 때가 많죠. 이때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 그 마음을 쏟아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 그 마음을 토한 다윗, 하나님께 그 모든 것을 내려놓았던 다윗은 그 평생에 그 마음을 지킬 수 있었고 하나님께서 다윗을 향하여 너는 내 마음에 합한 자다 라는 칭찬을 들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내 마음이 원통하고 참담함을 느낄 때가 있죠. 하나님께 그 마음을 토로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마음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이끌어 주실 것을 믿는 그 사람은 정말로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 것, 하나님, 비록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원통하고 참담하다 할지라도 우리의 영혼을 돌보는 이 이 세상에 그 누구도 존재하지 않지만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의 유일한 분깃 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비록 비천합니다. 그리고 핍박하는 자들이 우리를 계속해서 따라오며 괴롭게 할지라도 우리의 영혼을 건지시며 우리의 영혼을 강하게 하시고 또 우리의 영혼을 선한 곳으로 인도하시는 분 오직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내 마음이 원통하고 참담할 때 그 마음을 하나님께 내어드릴 수 있는 복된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의 마음이 원통하고 참담할 때 사람을 찾아 사람에게 그 마음을 쏟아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쏟아놓을 수 있는, 토로할 수 있는 복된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승리합시다.